안녕하세요. 낭만다랑의 낭다랑입니다. 교관 스타일로 하려고 그러다가 이거는 체질이 아닌 것 같아요. 교관을 해본 적도 없고. 자, 훈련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훈련 내용 같은 경우에는 첫째 날에 moving, quick reload, 참격, 포격이 있고, 둘째 날에는 용항포와 기폭용항, 슬라이딩하고 단차, 그리고 세 번째 영상에서는 건랜스 특수기에는 풀버스트하고 모아쏘기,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용격포까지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전에 무기를 뺄 경우에는 세모 버튼을 누르거나 아니면은 방향을 지정을 하고 이제 세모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참격 나가면서 무기를 빼는 거고, R 버튼을 누르고 무기를 접거나 아니면은 L스틱을 갖다가 누르면서 이제 무빙을 하면은 무기를 접게 되는 상태가 되죠. 몬스터한테 잘못할 경우에는 무기를 잘 접는 게 중요해요. 자, 이번에는 무빙인데 한번 콕 찌르고 오른쪽으로 빠지고 왼쪽으로 빠지고, 그리고 한번 콕 찌르고 오른쪽 빠지고 뒤로 빠지고 찌르고 왼쪽으로 빠지고 앞으로 전진하는 이런 스타일의 박스 무빙도 연습을 해 두시는 게 좋아요. 나중에 몬스터한테 치고 빠지고 하고 다시 전진하고 치고 공격하고 연계하는 부분에서 이 무빙이 손에 조금 익을 경우에는 굉장한 위력을 발휘를 해요. 그리고 또 모아쏘기 할 때도 좋고, 모아쏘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뒤에서도 설명을 하겠지만은 포격이나 참격을 하고 난 이후에 발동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찌르고 무빙하고 찌르고 무빙하고 찌르고 무빙 두 번 이렇게 스텝 밟는 형식으로 하시는 것을 추천을 해드려요. 스텝 밟는 경우에는 오른쪽으로 이렇게 빠지고 두 번 빠진 다음에 다시 두 번 들어와서 이제 방향만 바로 지정하고 포격을 하는 그런 공격 연계를 쓰시는 것도 추천을 해드립니다. 자, 스텝 밟고 포격하고 참격하고 리로드하고, 자, 이 부분은 퀵 리로드 연계할 때 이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는데 이 부분이 굉장히 좋아요. 저도 이 부분을 굉장히 많이 쓰는 부분인데 이거를 많이 쓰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 퀵 리로드하고 포격 연계를 왜 두 번째 순서에 넣냐면은 이 퀵 리로드가 이제 참격, 포격, 그리고 이제 무빙에 관해서 다 중간적인 연결점을 가지고 있어요. 자, 가드콕을 하고 포격을 한 다음에 퀵 리로드를 하고 다시 이제 가드콕, 포격 두 번, 퀵 리로드, 아니면 올려배기, 포격 두 번, 퀵 리로드.
자, 이런 식으로 참격하고 포격하고 그 다음에 퀵 리로드를 연결을 시켜주는데, 이 부분에서 포격을 두 번 쓰고 퀵 리로드를 하고 포격을 두 번 쓰고 계속 쓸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좋다고 얘기를 드리고, 지금 참격 연계 같은 경우에 참격 같은 경우에는 세 번까지 움직여요. 각 기술 동작이 세 번을 움직이는데, 이때마다 L3 버튼을 움직이게 되면은 계속 각도가 변하게 돼요. 그러니까는 올려배기하고 또 오른쪽으로 내려 찍고 또 오른쪽으로 횡배기를 하거나, 자, 풀버스트 칠 때 몬스터들이 조금씩 조금씩 제자리에서 뺑글뺑글 도는데 이 방향대로 계속 참격을 해주시면서 이제 몬스터 머리에다가 기폭을 꽂았을 경우에는 계속 머리 따라가면서 참격을 치는 거예요. 자, L3 버튼을, L3 스틱을 갖다가 계속 한 곳으로 지정해주고 때려주면 이렇게 한 바퀴씩 도는 형태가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참격을 쓰시더라도 몬스터 움직이는 방향대로 참격을 쓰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립니다. 자, 이렇게 한 바퀴씩 돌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내려 찍은 다음에 퀵 리로드를 하고 또 계속 내려 찍을 수가 있어요. 이제 무기의 공격력이나 몬스터가 상처 입을 경우에는 일반형 건랜스로는 굉장히 좋죠. 그리고 횡배기하고 다시 퀵 리로드하고. 자, 이제 포술 부분에서 보겠습니다. 포술 건랜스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포격 타입하고 포격 레벨이 있는데, 이 포격 타입에 대해서 풀버스트하고 방사형하고 확산형이 나오고요. 그리고 포격 레벨이 높으면 높을수록 이제 포격 데미지가 상당히 높아지게 됩니다. 이 부분에서 포술 스킬하고 같이 상호작용으로 인해서 데미지를 증폭시킬 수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보셔야 되는 부분은 예리도 부분인데, 건랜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포격이 나감으로써 예리도가 상당히 많이 달아요. 근데 녹색 예리도 밑으로 떨어지게 되면은 이제 포격이나 용격포의 데미지가 줄어들기 때문에 이 예리도 운영이 또 건랜스의 단점이자 이제 극복해야 되는 문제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보통 포격 같은 경우에는 콕펑이라고 하죠. 그냥 앞으로 찌르고 펑. 자, 그리고 가드콕이라고 해요. 가드한 다음에 콕 찌르고 포격. 이 포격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운영하기 좋은 게 안정적인 가드를 취하고 그 다음에 살짝 찔러 놓고 그 다음 거기서 간을 본 다음에 포격을 누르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이제 포격을 안 쓸 수도 있는 부분이고 가드를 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상단 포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몬스터들이 점프하는 그 중간에 있거나 아니면 날아다니는 몬스터들한테는 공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효과적이죠.
자, 건랜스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지금 포격을 쏘면은 지금 한 바퀴 돌리는 것도 있는데 이게 delay time에서 나오는 부분이고 여기서는 설명드릴 시간이 부족하네요. 다음번에 하겠습니다. 자, 포격은 두 발까지 나가고 세 발째에서는 용항포나 기폭용항, 그리고 용항포를 다 쓸 경우에는 참격이 나가요. 그래서 시간적으로 이제 delay time이 굉장히 길어져요. 근데 내가 공격을 쓰겠다 아니면은 기폭용항을 꽂겠다고 할 수 있는 그 타이밍에 세 번째까지 쓰시는 거를 추천해 드려요. 저도 건랜스 초기적 쓸 때는 그냥 마구 때리니까는 쓰지도 못하는 용항포도 나가고 그래서 많이 맞았어요. 자, 이 부분에서는 건랜스가 몬스터한테 접근을 해서 연계를 쓸 때 거리를 좁히는 방법이에요. 전진 참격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길게 앞으로 나가기 때문에 스틱을 앞으로 해주고 참격을 해주고 그 다음 포격이에요. 근데 이 부분에서 이제 빠르게 포격이 들어가냐, 수평으로 만약에 다리를 집중적으로 노릴 때는 긴 거리를 이용을 해서 포격을 해주고 이 부분에서 모아쏘기를 해주거나, 자, 이 부분은 좀 빠르게 해줘야 돼요. 전진 참격 들어가자마자 바로 포격을 빠르게 눌러야지 정면으로 포격이 나가요. 이 타이밍을 조금 놓치면은 중간에다가 포격을 놓게 되고요. 그래도 기폭 같은 경우에는 범위가 넓기 때문에 이제 그다지 문제는 없지만은 그래도 정확한 포격을 하시려면은 이 부분도 연습을 해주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립니다. 자, 건랜스 같은 경우에 일반형은 장전 5발 들어가고요. 공격력은 참격 공격력은 상당히 강해요. 근데 이제 사거리가 좌우폭이 짧고 앞도 이제 다른 건랜스에 비해서 짧아요. 포격은 단발로 쏠 경우에는 약한데 이 단발로 쏘는 포격 같은 경우에는 콕펑이나 그런 거를 해주고 퀵 리로드로 해준 다음에 찬스를 잡아서 풀버스터를 넣어줘요. 굉장히 강한 위력을 발휘를 해요. 기폭 용항 같은 경우에는 이제 4발까지 터지기 때문에 증탄까지 같이 넣을 경우에는 10발이 터지는 데미지가 상당해요. 소경직 같은 격도 많이 걸리고. 자, 모아쏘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 가지 건랜스 타입 중에는 위력이 제일 약해요. 그냥 포격보다 조금 더 많이 나간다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고, 용격포도 세 가지 건랜스 타입 중에서는 위력이 제일 약한데 일반형 나중에 7이 나와요. 7이 나오는 순간 용격포가 방사형 6 용격포하고 데미지하고 조금 낮은 데미지를 가지고 있어요. 굉장히 세요. 자, 이번에 방사형을 보겠습니다. 방사형은 장전이 3발이 들어가고요. 공격력은 조금 애매모호해요. 공격력이 높으면은 뭐 건랜스가 그런 게 이제 뭐 역해심이 <laughs> 들어간다든지 아니면은 예리도가 낮다라든지. 그렇지만 방사형 같은 경우에는 대체적으로 녹색 예리도가 굉장히 길어요. 안 그런 것도 있지만은 예리도가 좋은 편이라서 운영하기는 좋아요. 자, 사거리는 최강이에요. 이거는 뭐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어요. 맞지 않고 포격만 탁탁 쏘서 거리 간격으로 몬스터하고 대치 상태를 회피할 수 있고, 치고 빠지기 때문에 몬스터가 인지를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포격 같은 경우에는 그냥 포격 같은 경우에는 중간적인 데미지를 취하고 있고요. 세 가지 중에 풀버스트 같은 경우도 세 발 장전하고 세 발 터지기 때문에 확산형에 비해서는 조금 더 나가니까는 중간이라고 지금 제가 설정을 했고요. 모아쏘기 같은 경우에는 최강자예요. 이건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냥 몬스터 씹어버려요. 그리고 용격포도 중간적인 데미지를 취하고 있고요. 자, 이번에는 확산형 건랜스를 보겠습니다. 확산형 건랜스 같은 경우에는 공격력이 이제 장전 두 발 들어가고 공격력은 중간하고 강한 정도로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런 형태를 띠고 있고, 사거리는 저 통나무 넓이만큼 사거리가 나와요. 앞으로도 그 정도 나오고 옆으로는 거의 뭐 방사형이 최강자라, 앞으로 가는 거는 방사형이 최강자지만 좌우폭은 확산형이 최강이에요. 그냥 아무데나 쏴도 맞아요. 사거리 앞만 조절하시면 돼요. 좌우폭 상관없이 그냥 기폭도 빵빵빵빵 터지고, 그리고 콕펑이라고 칭할 정도로 포격이 강력해요. 단발 포격은 굉장히 강하고 풀버스트는 두 발에다 세 발 터지기 때문에 약함이라고 했지만은 모아쏘기는 중간이고, 용격포 경우에는 엄청나게 강한 위력을 발휘해요. 그렇기 때문에 콕펑콕펑 쓰고 용격포를 써도 되는데, 일단은 기폭에다가 용격포를 꽂아 넣는 그 데미지가 너무 세기 때문에 그 부분은 이제 2편에서 제 금화룡 잡는 영상에서 조금 나오는데 그 부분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포격은 일단은 제가 느끼기에는 범위 관통형 같아요. 관통 범위형? 자, 처음에 맞는 구역이 있어요. 이 포 터지는 부분에서 정면에서 맞지만은 기폭 같은 경우에 지금 뒤에 기둥 뒤에 꽂혀 있거든요. 여기까지 이 범위 안에 기폭이 터져요. 그래서 관통형인 것 같고, 이 상황에서 기폭이 지금 한 발만 꽂혀 있지만은 파티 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두세 발도 꽂힐 수가 있거든요. 그 부분에서 같이 다 터져요. 그 데미지 같은 경우에는 내가 설치한 것보다는 작게 나오지만은 그 추가적인 데미지가 계속 나오기 때문에 건랜스 파티들은 굉장히 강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진짜 이 영상 하면서 전해드리고 싶은 것도 되게 많고 말이 좀 엇갈린 부분도 있고 그런 것 같지만은 너그럽게 봐주시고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댓글로 꼭 남겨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2편도 준비됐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